경찰이 사람 대신 돼지를 차에 태워서 말 그대로 수장했습니다. 이유를 모르신다면 황당한 사건일 텐데요.
네, 사실은 미제로 남는 경우가 많은 익사 사고나 사건을 조사하는 데 필요한 과학수사기법을 개발하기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백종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승용차 안에 사람 옷을 입힌 돼지와 흉기를 넣고 차 문을 닫습니다. 이어서 차량을 저수지에 빠뜨립니다. 모든 게 수심 오 미터 아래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경찰이 왜 멀쩡한 돼지를 수장시켰을까? 사람 피부와 비슷한 돼지가 물속에서 부패하는 과정을 조사해 정확한 과학수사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실험이 진행된 이 담수호에서는 실제로 지난 이천십이 년 수중 시체가 발견됐는데 부패 정도가 너무 심해 입수 시점이나 사망 시점을 정확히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이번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관찰 대상은 시신보다는 착생생물입니다. 사체에 붙어 사는 플랑크톤이나 수생곤충의 성장 정도를 역산하면 물에 빠진 시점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씨씨티비로 착생생물의 생장 단계를 촬영해 정밀 분석할 예정입니다.
수중 변사체의 경우에는 부패하거나 수중 동식물에 의해서 증거물이 훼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번 실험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그 입수 시기를 밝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바닷물에서의 착생생물 변화도 같은 방법으로 관찰할 계획입니다. 담수호는 오는 팔월, 바다 쪽은 십일월쯤 최종 실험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부-, 생물이 부착되어 있고 그 생물 부착돼 가지고 얼마큼 진행돼서 살아가는지를 파악해가지고 익사 시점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경찰은 첨단 과학수사기법을 마련하기 위한 이번 실험을 동물실험윤리위원회에 보고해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와이티엔 백종규입니다.